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책구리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거는 클래시 로얄이고요. 제가 지금 렉이 조금씩 걸리긴 하는데 제가 지금 아직도 아레나 3을 못 벗어났어요. 계속 1000개 대 바로 올라가기 직전에 계속 져서 이렇게 떨어지고요. 일단 제가 지금 쓰는 덱은 2덱인데 2덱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2덱을 또 사용하면 승률이 좋긴 해요. 2덱이 승률이 생각보다 좋은데 한번 제가 올리는 영상을 보시고 덱 추천 좀 해주시면 조금 감사드리겠는데 말이죠. 자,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가 오늘 몇 판을 이길진 몰라요. 거의 제가 한 10판에서 한 5? 아니구나, 10판 너무 많구나. 5판에서 그 정도 할 거거든요. 어휴, 얘 막아야 된다. 나는, 또 얘가 나오냐. 얘는, 네, 폭탄병의 기사. 미니 페카 내보내기는 아직 조금 그러니까 일단은 안돼. 아, 한 방 맞았다. 아유, 한 방 맞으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네, 일단은 좀 저기 상대가 밀리는 편이 됐죠. 네, 여기서 이렇게 잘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그나마 어떻게든 해주셔야, 네, 잘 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나. 괜찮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차피 얘네는 얘 뭐 화살 쓰면 그냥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몇 번 맞으면 끝나겠죠? 아, 체력은 지금 제가, 아이고, 얘 지금 얼른 해야겠다. 얘를 좀 시간 좀 끌어줄게요. 자, 일단, 아, 베이비 드래곤 미니언으로, 아우, 꼴렸어. 아, 이 꼴리면 이렇게 꼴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꼴리면 안 되는데. 조금 문제가 있죠. 아, 덱이 너무 무거운가? 아, 덱이 조금 무거운 것 같긴 한데. 일단, 아유, 아, 이거 화살 있어야 되는데. 아, 털리겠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얼른 쏴, 얼른 쏴, 얼른 쏴, 얼른 쏴. 그렇지. 아, 몇 방만 때려라. 그렇지. 아, 이거 아슬아슬하다. 저기도 상대편도, 네, 조금 체력이 많이 깎였죠. 헉, 잠깐만. 아, 이거 얼른, 얼른, 얼른 와야 되는데. 아니, 털리는데. 아, 털리겠다, 이거. 아, 털렸다. 저희도 얼른 털어야 되는데, 지금 못 터는 상태죠. 일단, 아, 그렇지. 페카는 조금 때려주고, 그냥 마녀를 보낼게요, 일단은. 아, 또, 마녀 한 번에 없어졌네. 마녀 어디 갔지? 자, 일단 저희도 털었어요. 저도 일단 털었습니다. 일단 마녀가 여긴 막아줄 테고, 은근슬쩍, 네, 조금씩 안 들어가는 척 하다가, 여기 페카네. 네, 저도 페카 있어요. 없진 않아요. 자, 일단은, 아, 이거 저 얼른 막아야 되는데. 미니언. 미니언아, 얼른 막아라. 아, 이거 딜 참 세다. 자, 일단은 조금 없애줘야겠죠? 마녀가. 마녀가 이것도 좀 범위 공격이니까 좀 많이 때려주고, 일단은, 네, 제가 이겼어요. 일단은 상대편이 좀 물량적으로 아는, 물량적으로 하지만 않으면 문제 없습니다. 저도. 일단은 얼른 때려줘야 돼. 아, 저 이렇게 때려. 아, 예. 아슬아슬한데. 얼른 털어야겠다. 일단 제가 이거는 좀 안 좋은 방법이지만 이게 웬만하면 따라하지 마세요. 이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하지 않아요. 자, 일단은 무승부 아니면 그렇게 끝날 것 같죠? 일단 이따 해줘야 된다, 이거. 미니언 나왔다. 아, 이거, 아, 또 때렸네. 아, 나. 예, 좀, 마녀 좀 설치해주고. 은근슬쩍 나가야죠. 이쪽으로. 누가 먼저 털릴지 몰라요. 얘네가 신경을 쓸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이거, 아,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이거 위험해. 졌어요. 일단 한 판 졌죠. 아, 이거 800개대로 내려가는데, 그럼? 아, 아쉽네요. 일단 이 덱을 이렇게 한번 한 판 해봤고요. 한 판씩 해볼게요. 이 덱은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이 덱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이 덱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제가 이따가 이거 방송을 찍고, 또 부모님이랑 좀 부평 쪽에 한번 가야 돼서 차 타고 가야죠. 네, 지하철 타고 가면 오래 걸리니까. 저도 서울에 사는 거니까. 일단 바바리안은 그냥 뭐 내두죠. 바바리안은 뭐 내두면 되지. 저도 고블린 소환해주고, 저희는 얘도 설치해주죠. 아, 이거 폭탄병 좋네. 이거 폭탄타워. 폭탄타워 생각보다 좋네요, 되게. 오, 폭탄타워 역시 날 실망시키지 않아. 일단은, 네. 폭탄타워, 오, 야, 폭탄타워 딜 좋다. 일단은, 아, 이거 부서지겠네. 일단 바바리안이야. 아, 요즘엔 이거 해골군대는 잘 안 쓰이는데. 생각보다. 해골군대는 생각보다 잘 안 쓰이죠, 요즘에. 사람들이 화살 많이 쓰니까. 네, 미니언 같은 애들이나 화살 같은 거 많이 쓰니까, 요즘엔 별로 쓰지 않는 녀석들이죠, 얘네들은. 일단 자이언트 얼른 잡아야 되는데.
일단은 이걸로 뒤에 있는 바바리안까지 좀 쓸어줬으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되고 있다. 잘 된다, 잘 되겠다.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난 뒤에 머스킷병 좀 놔줄게요. 일단, 아, 나. 오, 야, 일단 한 대 때려줬죠? 예. 두 방만 때려주면 되겠죠? 자, 됐고, 두 방 때려줬고. 일단 여기다 보조로 고블린 오두막 설치하고, 일단은, 네. 이렇게 해주고, 오, 이거 내보내면 큰일 날 뻔했다. 폭탄타워 내보낼게요. 폭탄타워 좀, 폭탄타워에 좀 꼴리니까 애가 됐고, 안전해졌어요. 네, 생각보다 안전해졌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버티면 내 우승 각이에요. 이깁니다. 조금만 버티면 이깁니다. 100%. 얘네는 아무리 수가 많아도 이 해골병사 이기기는 좀 어렵죠. 아, 일단은, 아, 제가 나왔네. 야, 괜찮아, 괜찮아. 털었다. 일단은 좀 막아줄게요. 아, 폭탄타워 또 설치해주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fireball 같은 거 쓰죠. 이렇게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근데 하지만 네, 저는 못 이기죠. 이미 뚫렸어요. 이미 뚫렸습니다. 자, 일단 여기다 자이언트 보내면 그냥 아예 끝장이죠. 완전. 완전 끝장나죠. 끝장나. 자, 일단은 자이언트 내보내주니까 여기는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습니다. 자, 이겼다. 이겼다. 오, 이 덱도 승률이 생각보다 좋네. 일단 제가 소속돼 있는 클랜은 서울 3040이라는 곳이고요. 일단은 제가 얼마 전에 친선전을 했어요. 네, 친선전을 하고 완전히 져버렸죠. 완패해버렸죠. 일단 네, 크라운 상자 열었으니 크라운 상자 먼저 깔게요. 자, 아까 골드 200 얼마 나왔고 보석 200원, 아, 이 두 개, 바바리안 1장, 바바리안 4장, 대포 28장. 오! 오, 베이비 드래곤! 오, 이 베이비 드래곤. 아, 베이비 드래곤 드디어 2렙을 만드는구나. 와. 일단은, 네, 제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이 덱을 빼고 좀 영웅들을 집어넣는 거예요, 계속. 한번 어떻게 될까 한번 제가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긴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되게, 되게 흥미진진할 것 같은데. 아, 좀 근데 되게 좀 무거워질 거예요, 아마도. 덱은 좀 무겁겠죠, 그래도. 덱이 안 무거울 수가 없지, 이건. 안 무거울 수가 없어요, 근데. 대체.
안 무거운 게 이상한 거예요. 오! 아, 다 찼네. 아니다. 그냥 얘를 뺄게요. 얘 번개는 필요 없으니까. 와, 덱 진짜 무거운데? 한번 해볼게요. 한번 도전해볼게요. 덱이 조금 무겁긴 하지만. 와, 진짜 무겁다, 덱. 일단 뭐부터 내보내지? 상대가 뭘 먼저 내보내는지 볼게요. 원래 크라운 타워 2레벨이면 거진다. 아, 나 또 얘 내보내. 바보다. 자, 일단은 어우, 자이언트 스켈레톤 내보내니까 완전히 그냥 털려버리죠, 엘릭서가. 자, 일단 금방 터니까 이건. 얘가 또 자이언트 스켈레톤 또 이게 좋잖아요, 되게. 자, 일단 분노마법 써줄게요. 분노마법 쓰면 와, 와, 대박. 와, 대박인데. 우, 생각보다 좋은데요? 생각보다 좋습니다, 여러분. 빵, 빵. 아이, 별로 효과 없었네. 아, 얘네들도 좀 조심해야 돼요. 예, 마냥, 네, 그거 넘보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이따가 해골 비행선. 올영덱이 세긴 센 것 같네요. 그래도 그나마 어떻게든. 잘못 넣었다. 아, 나. 아, 잘못 넣네. 일단 베이비 드래곤을 잡아줘야 되는데, 얘네. 베이비 드래곤을 얘네 잡아줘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잡아준다, 잡아준다. 오케이, 잡아준다. 아, 이거 나도 털리게 생겼네. 방심하는 사이에 이게 또 털리게 생겼네요. 일단은 베이비 드래곤은 얘네는 한 방거리밖에 안 되고 200댐 조금 안 들어가는데, 일단, 예, 일단 자이언트 해골 내보내고. 아하, 이거. 아, 잠깐만. 잘못 썼어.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와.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요, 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자, 일단 좀 격돌하고 좀 뒤에 몰래몰래 좀 털어주죠. 일단은 별 데미지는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일단은 훗. 아하, 이거 안 풀리네. 아, 안 풀려, 안 풀려. 진짜 안 풀리는데요. 와, 얘 몰려온다. 좀 방어 좀 해주고. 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잘 풀리고 있었는데 망했어요. 잘 풀리고 있었는데 망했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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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첫. 오케이. 잘 막고 있다. 잘 막아주고 있다.
그래, 마녀가 조금만 더 버텨주면, 아, 이 요놈 이놈. 예, 해골 군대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옛날 아레나 이때는 되게 좋아했는데 지금 별로 진짜 싫어요. 아, 일단은, 네, 오버타임 서든데스로 들어왔죠. 서든데스 들어왔습니다. 일단 서든데스 들어왔고, 더블 마녀. 더블 마녀? 아, 아이 더블 마녀 실패. 아, 일단 좀 털어주죠. 아, 뭘로 털어야 되지? 자이언트 해골로 좀 막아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아, 장난 아니네. 아, 장난 아닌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됐다. 막았다. 막았다. 아, 이거 무승부로 끝날 것 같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무승부로 끝날 것 같아요. 이 시작은 되게 좋았는데, 아, 끝이 안 좋네. 끝이 생각보다 안 좋았죠? 끝이 생각보다 안 좋았어요. 아, 울 것 같다. 아, 진짜 올라가야 되는데. 아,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올영덱으로. 일단 한 판만 더 해볼게요. 한 판만. 한 판만 더 하는데 무승부가 나거나 패배하면 이 덱은 바로 삭제해버릴게요. 삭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집에는 부모님이 안 계시고요. 지금 좀 어딜 보러 나가셨고요. 가게 같은 거 보러 나가셨고, 지금 상대가 뭘 먼저 내보낼지 몰라요. 어? 어? 마녀? 마녀라면, 아, 얘는 애매한데? 다 애매하네. 일단은 그나마 좀, 아, 잠깐만. 아, 잘못 내보냈다. 아, 나, 아, 잘못 아, 어, 뭐야. 아, 씨. 아, 진짜 잘못 내보냈다. 아, 나. 이번 판은 좀 안 좋은데요. 처음 시작이 안 좋은데. 시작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여러분. 좀 시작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다 잘못 내보냈어요. 아, 뭐야. 아, 발키리 꼴려야 됐었는데. 발키리는 뭐, 아. 자, 일단 일로 마녀 좀 빼줄게요. 일단 베이비 드래곤한테 꼴리는 거 꼴렸으니까 다행이네. 일단 뒤에서 조금 커버 좀 해줄게요. 아, 뭐야, 이거. 아, 좀 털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죠? 아, 털렸다.
아, 이거 미니페카한테 털리네. 털려도. 아, 나. 일단 저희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얼른 털어야 되죠. 안 그러면 질 수가 있는데. 아, 일단, 아, 뭐야. 아, 나. 자, 일단 자이언트 해골로 조금 막아줄게요. <laughs> 얘 마녀를 공격하니까. 자, 일단 이렇게 해주고. 아, 벌써 30대네. 얼른 가야겠다. 얼른 가야 된다. 얼른 가야죠. 아, 글로 꼴리지 마. 너 죽게 돼 있다. 어, 뭐야, 안 죽었어. 와, 체력이 얼마나 난 거야? 체력은 좋네. 체력은 좋네. 자, 일단은, 아, 얼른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쳤다. 아, 지게 생겼네. 지게 생겼지, 지금. 저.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큰일, 제발, 제발. 오, 그래, 고블린통. 고블린통이 효과를 보여준다면, 네. 이건 충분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아, 안 돼! 오, 털었다, 털었다. 오케이. 오케이, 털었다. 아, 또 이렇게, 뭐가 왔지? 뭐가 온 거야? 아, 아니고. 일단은, 오, 썬데스 들었어요. 썬데스 들었어요. 충분히, 네, 역전할 기회가 있습니다. 오, 꼴렸다, 꼴렸어. 어, 오케이. 꼴렸어. 오케이. 김오지. 일단 꼴렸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완전 좋아. 좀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예감이 좋다. 어, 뭐야. 일단 이렇게 빼주고 해골 비행선 빼줄게요. 아, 저 발키리 잡아야 되는데. 베이비 드래곤 잡자. 일단 해골 비행선은 무조건 여기만 공격하니까. 방. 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아, 일단 뒤에 프린스는 붙여주자. 적어도 무승부로 끝나는 게 낫죠. 털리는 것보단. 네, 일단은, 네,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네, 이 덱은 별로 쓸만하지 않은 것 같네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클래시 로얄을 해봤고요. 제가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과 게임 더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이만 안녕, 뿅.